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광동제약을 보려고 합니다. 자, 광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가 결론만 말씀드리면 주가가 당분간 많이 오를 가능성이 높아요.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릴 겁니다. 물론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기 때문에 일단 내일도 갭이 뜨겠죠. 그 저도 일단 오늘 아침에 칠천 원 밑에서 매수하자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지금 주가는 상한가를 기록했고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광동제약이 어떤 상태인지 일단 차트 위주로 설명드릴 거고, 차트 외적인 얘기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서 얘기를 나누게 될 겁니다. 뭐 실적이나 수급이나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일단 소통방 얘기 나눌 거고, 저는 영상에서 차트 위주로 설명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는 것도 지금 이 종목이 더 갈까 빠질까 사실 이게 궁금하기 때문에 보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제 기준에서 차트 위주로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여러분 투자에 도움되는 영상 꾸준하게 찍어 올리겠습니다. 야, 그리고 일단은 시장 분위기가 괜찮죠. 계속 시장은 좋아지고 있고 일단 올라가는 종목들도 되게 많고, 제가 오늘 광동제약을 추천드렸지만 지금 그 외에도 올라간 종목들 엄청 많거든요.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들도 거래해서 일단 수익을 좀 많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한테 숫자 일이라고 한 글자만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좋은 자리에서 급등할 종목 찾아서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자, 일 뒤에 광동제약, 자, 이렇게 써서 보내는 분들께는 제가 구독자 소통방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일단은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뉴스 여러분들 바로 확인 가능하시고, 광동제약 제가 아마도 영상 촬영을 매일 하지 못하겠죠. 대신에 영상 촬영 없는 날에도 궁금한 게 있다는 것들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릴 거고, 그 외에도 다른 종목들 단타충 꾸준하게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투자하는데 충분히 도움되는 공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일 광동제약 이렇게 써서 보내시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으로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네, 먼저 광동제약 일 년짜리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기술적 분석을 할 때 일 년짜리 차트는 무조건 봐야 돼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일단은 이십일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요렇게 지금 조정 삼파가 있었습니다. 요렇게 지금 더블유 모양이 나왔고, 요렇게 지금 가는 흐름, 그 전에도 한번 있었고 주가가 또 일단 나름의 급등을 하긴 했었지만 사실 그 이후에 또다시 흐름이 안 좋았었죠. 그러면서 여기 보이는 파란 이평선, 이게 십 년 이동평균선인데 일단 십 년 이평선 밑으로 내려갔다가 주가가 올라가고 있고, 자, 일단은 요렇게 사 년 동안 이십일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조정을 받았고, 그리고 작년에 주가가 일단 많이는 아니지만 조금 올랐죠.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 일단은 연단위 조정은 끝이 난 거예요. 그 말은 일단 사 년 동안으로 조정 자체가 끝이 났고, 작년에는 이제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다가 방향을 바꿨다면 올해는 뻗어가는 해가 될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 캔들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말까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광동제약 주가가 많이 오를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 실제로 주가 많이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뭐 육천 원 부근 스타트를 했다라고 보면은 이런 차트에서는 보통 이백 퍼센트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단 만 팔천 원 부근까지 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속도 붙으면 이만 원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조정이 끝났고 작년에 방향을 바꿔놨기 때문에 올해는 속도가 붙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이게 십이월 말까지라고 하는 게 아직까지 열 달 넘게 남았죠. 그러니까 매달 주가가 오르진 않아요. 대신에 조정을 받더라도 팍 치고 올라가면서 속도가 붙는다라고 보시면 돼서 광동제약은 여러분들이 조금 시간을 들인다면은 이거 분명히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 생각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월봉입니다. 자, 월봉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자, 여기 보이는 파란 이평선, 이게 추세를 나누는 기준이거든요. 자, 그럼 아까 이십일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는 조정이었고, 특히나 이십사 년부터 해서 지금 주가가 여기 있는 파란 라인 밑으로 들어오고 나서 이게 이십사 년 사월입니다. 자, 이십사 년 사월에 주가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하락 추세로 다시 접어들었고 라인 타고 밑으로 계속 내려갑니다. 언제까지? 이십오 년 오월까지. 그러면서 주가가 일단 지금 하락 추세가 이제 끝이 난 거예요. 언제? 작년 유월에. 그러다가 일단 여기 보시면은 지금 오 개월짜리 조정이 또 있었죠. 그러면서 여기도 더블유 모양 조정 삼파 나오고 지난달에 방향 바꿨고 이번 달에 뻗어가는, 즉 이 모양 자체가 일단 지금 올해의 일 년짜리 캔들과 동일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파란 이평선 지켜냈고 상승 추세에서 일단 조정을 예쁘게 받았고 오 개월짜리 조정을 받은 이상 지금 두 달 오르고 끝 아닙니다. 주가는 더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광동제약 지금 차트가 너무 좋아서 일단 혹시라도 뭐 들고 있었거나 혹은 지금 오늘 쫓아 들어가신 분들은 당분간은 홀딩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가격 뭐 만 팔천 원, 이만 원 일단 여기까지는 저는 올라간다 보는데 분명히 시간은 걸릴 거예요. 하지만 주가 자체가 올라가는 흐름이고 지금 차트가 좋아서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네, 그리고 주봉입니다. 자, 주봉을 이제 보면은 여기 이평선들이 있죠. 자, 여러분들 어디서 매수하는 게 좋냐면 라인 부근에서 매수하는 게 좋아요. 자, 이 라인 부근에서 일단 일월 말에 주가가 올라왔고 이렇게 지금 이 주 동안 많이 못 가면서 라인 부근에 머물고 있었고, 해서 오늘 아침에 갭 떴을 때 간다. 그러면 자, 일 년짜리 차트 같은 경우 얘가 급등하는 모양인데 월봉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조정을 받았고 이번 달 급등이 맞고, 근데 지금 이 주 동안 못 갔죠. 그럼 남은 기간 동안 주가가 계속 갈 수 있거든요. 해서 일단은 이월 말까지 최소한 여러분들이 들고 가시면은 제가 볼 때 수익이 많이 날 거고, 자, 주봉 같은 경우에도 이평선의 간격이 좁았어요. 그죠? 자, 이평선의 간격이 좁다가 위쪽으로 돌파가 나왔고 얘네들 지금 어때요? 이렇게 꺾었죠. 자, 꺾는다라는 말은 이제 이평선들이 벌어진다는 얘기고 주가가 계속 오른다는 얘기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확실한 거는 광동제약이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에서 올라가는 흐름을 만들었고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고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최소 이월 말까지는, 그리고 나 이거 좀 보겠다는 분들은 올 연말까지 들고 가면 수익 꽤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이런 설명들을 일단은 영상 촬영 없는 날에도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다가 말씀을 드릴 거고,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기준이라는 건 분명히 존재를 해요. 저는 이 라인 부근에서 올라가는 종목 대신에 추세가 상승이어야 된다라는 거. 그런데 지금 광동제약 월봉도 이 라인에서 튀었고 주봉도 이 라인에서 튀어서 당분간은 밑으로 못 내려올 겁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시고 조금 더 보셔도 되고, 자, 디테일한 설명들 제가 영상 촬영 안 한 날에도 소통방에다가 하나하나 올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숫자에 광동제약이라 써서 보내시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으로 바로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일봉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이평선들 간격이 좁아요. 그죠? 이평선들이 뭉쳐 있었고, 자, 이평선들이 뭉쳐있었고 캔들과 가깝다라는 말은 이제는 벌어진다라는 거고, 실제로 오늘을 기점으로 벌어지기 시작을 했고, 해서 여기 있는 이평선들은 이미 정배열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제 위쪽으로 이렇게 꺾어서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확실한 거는 이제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자, 오늘이 이제 목요일이죠. 그리고 내일이 금요일인데, 제가 볼 때 이거 다음 주까지도 사실 중간에 빠지는 날 분명히 있겠지만 주가는 계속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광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큰 걱정하지 마시고 최소 이달 말, 그리고 눈 지금 감는 분들은 올해 말까지 그냥 들고 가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 수익을 많이 보실 겁니다. 확실한 건 광동제약 일단 조정이 끝이 났고 올해는 위로 급등하는 해라서 일단 여러분들 광동제약 올해 물려 있어도 괜찮아요. 올해는 물려 있더라도 분명히 여러분 탈출 가능하고 수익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숫자 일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광동제약처럼 일단 주봉 기준에서 제가 원하는 좋은 자리에서 올라간 종목 찾아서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자, 일 뒤에 광동제약 이렇게 써서 보내는 분들께는 제가 구독자 소통방 초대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도움 되셨다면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